재잘재잘 학생들이 친구들과 수다를 떨면서 그림 그리기에 푹 빠져 있습니다. 작품들을 살짝 들여다보니 화려한 색감의 그림부터 남극에서 온 대세펭귄 펭수도 보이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자유롭게 미술 수업이 진행되는 이곳은 겨울방학 기간 학생들의 여가 시간을 책임지는 방과후학교 현장입니다.
어, 약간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약간 만나서 미술하면은 어, 방학 중에 심심할 수도 있는데 나와서 하니까 기분도 좋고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나오는 게 약간 좀 기분이 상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곳에서는 체육 수업이 한창인데요. 팀을 나눠 축구를 하는 동생들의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또 세상 진지해 보입니다. 이렇게 세종시 교육청은 방학을 맞은 학생들을 위해 학교는 물론 지역의 도서관, 복합 커뮤니티 센터 등 마을 곳곳에서 방과후학교 수업을 개설해 운영했는데요. 덕분에 학생들은 방학에도 심심할 틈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집에 있으면 심심한데 그 이렇게 나와서 노니까 그 재미있고 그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어, 집에 있어서 심심한 것보다는 나와서 친구들이랑 노니까 재미가 더 난 것 같아요.
방과 후 수업은 예체능 분야만 진행된 게 아니었는데요. 오늘은 내가 요리사. 이렇게 학생들의 취향을 딱 저격하는 요리 수업도 마련됐습니다. 작은 손으로 야무지게 김밥을 싸고 맛있게 나눠 먹으면서 학생들에게는 인생 첫 요리의 특별한 추억도 채워졌는데요. 이 밖에도 학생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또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는 학생들을 위해 방학 중에도 모든 초등학교에서 돌봄학교도 차질 없이 운영됐는데요. 돌봄 사각지대의 해소로 부모님들의 걱정은 덜고 선생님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공부도 하며 학생들의 즐거움은 더하고 이게 바로 교육가족 모두가 행복한 학습도시 세종교육의 힘 아닐까요?